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청암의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 속에 가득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권면, 즉 지도자와 모든 성도를 복음으로 양육하기 위해 참된 신앙을 지키는 것, 특별히 오늘 본문 바울이 디모데에게 명하고 가르치라 한 그 가르침을 중심으로 훌륭한 일꾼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십이 절에서 바울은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대하여 믿는 자에게 본이 될 것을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는데, 첫째로 언행을 일치시켜야 합니다. 인꼬부부를 향해 바늘과 실과 같은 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마찬가지로 말과 행실 또한 바늘과 실과 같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므로 이 말과 행실이 일치되는 것은 그 사람의 참된 인격을 말해줍니다. 반대로 말과 행실이 다르면 결국 그 사람은 가면을 쓴 위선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언행의 일치는 모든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실천 윤리이며 좋은 일꾼으로서 필수적인 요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일 우리의 말과 행실이 거룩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을 함에 있어서 진실되게 하고 행실에 있어서는 십자가의 의로서 행하여 모순성이 없는 생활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사랑과 믿음에 있어서도 본을 보여야 합니다. 사랑은 예수님께서 친히 주신 계명이며 바울이 누누이 강조한 덕목입니다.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겠지만 자신을 내어주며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이웃을 자기 몸처럼 사랑해야 함을 다시 한번 기억하길 원합니다. 또한 믿음은 말과 행실처럼 사랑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굳건한 믿음 없이는 사랑이 실현될 수 없고 사랑이 없이는 믿음의 확신이 생겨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말하였습니다. 진실로 믿음이 있고 사랑이 충만하다면 그 사람은 그리스도의 훌륭한 일꾼으로 다른 성도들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절의 본이 되어야 하는데요. 정절은 순결한 양심을 지키라는 헬라어 동사에서 유래된 말로 생활에 있어서 죄가 없는 것뿐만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철저한 순결을 의미합니다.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우리들은 영적 순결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전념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어른들은 그런 말을 자주 하셨습니다. 알아야 면장을 한다. 이런 말이 있듯이 하나님을 알기 위해 더욱더 말씀을 열심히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 깨달음은 곧 믿음을 불러일으키며 이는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이처럼 일꾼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묵상하여 먼저 구원의 확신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일꾼들은 자신 혼자 말씀을 읽는 데 그치지 않고 다른 성도들이 성경을 열심히 읽도록 말씀을 권해야 합니다. 과거 유대인들은 항상 그들의 회당에서 율법서와 예언서를 읽었고 예수님께서도 회당에서 성경을 읽으셨고 바울 또한 회당을 방문할 때 자주 성경의 교훈들을 읽었습니다. 제가 청암교회에 왔을 때 처음 마주한 것은 요한복음 삼천독 읽기 표였습니다. 결단한 것을 채워나가기 위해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성경을 읽어내려가며 표를 채워나간 이 성경 읽기 운동이 청암교회의 좋은 활력소가 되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적 성장이 조금은 침체 상태에 있는 오늘의 한국교회에 성경을 읽고 쓰는 것이 좋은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바로 업기는 그 좋은 활력소들을 개개인의 마음속에 집어넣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받은 그 은혜를 공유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권하며 격려가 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강론하였습니다. 우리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부르심 따라 나아가는 선교적 사명을 지닌 한 사람 한 사람의 선교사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즐거운 일이 있을 때 막 공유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값지고 귀한 굿뉴스, 기쁜 소식, 복음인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전파하며 가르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으며 모든 것이 은혜였소 라는 찬양의 고백처럼 은혜 입은 삶으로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본이 되며 생명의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것을 삶으로 보여주며 예배를 드리는 우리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쉬지 않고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영광을 나타내 주실 것이라는 기대감을 늘 잊지 않고 믿음의 길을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